자, 안녕하세요. 삼 대삼 가볼게요. 랜덤 Zerg, Zerg Terran. 뭐야 이거? 조합 왜 이래요? 투저그 원테란 조합. 자리도 별로 안 좋아요. 제가 그나마 좋네요. 네. 진짜 잘 째야 되겠다 이거. 좋은 자리 받았으니까 잘 째서 한번 같이 움직여 볼게요. 같은 편과 함께. 이렇게 종족 안 좋을 때는 좀 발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한데 빠른 럴커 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네, 기습적으로 빠른 럴커를 해가지고 상대방의 움직임을 묶는 플레이. 운 좋으면은 초반에 한두 명 끝낼 수도 있고요. 네, 빠르게. 근데 저는 발전하면서 하도록 할게요. 일단 무한 방어 이러네요. 네. 이게 테란님이 되게 걱정이야. 솔직히 저그는 초반에 방어 타워를 지으면서 하면은 어느 정도 방어는 되거든요. 맘먹고 그냥 성큰 잔뜩 올려주면서 하면은 어느 정도 방어는 되는데, 테란은 맘먹고 벙커를 짓는다고 해도 압박감이 상대방이 타이밍상 굉장히 빨리 온단 말이에요. 만약에 공격적으로 빨리 온다면은. 그러다 보니까 테란님이 자리가 너무 안 좋아. 일곱 시였으면은, 아니 한 시였으면은 완전 좋았을 텐데. 일단 상대 토스 한 명 정찰 오고 있네요. hatchery 하나 올리고 creep colony 올리는 모습을 보여줄게요. 상대방에게. 이렇게 올리는 걸 보여줘야지 저한테 공격을 안 오죠, 상대방이. 어우, 불타고 있네. 왜 이렇게 probe가 센 거 같지 이거? 오, 잠깐만. 아니, probe 왜 이렇게 세? 눌러놔야 되겠다 일단. probe가 뭐 잘못 먹었나? 왜 이렇게 세신 거예요, probe? 내가 약한 건가? 그런 걸 수도 있고요. hatchery를 여기다 올릴게요. 왜냐면 여기는 이제 히드라덴 두 개 지을 거예요. 저쪽 자리에다가. hatchery 지어도 되는데 히드라덴 두 개 지을게요.
오버도 찍어 놓고요. 오버는 두 마리 이상씩 찍어 놓는 게 좋을 거예요. 해처리가 한 네다섯 개 있기 때문에. 투테란 원플토? 저그 입장에서는 오히려 저게 더 안 좋아. Terran 많은 게 더 안 좋아요. 오우씨. 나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돌아서 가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이쪽 돌아, 아래쪽으로 돌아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아홉 시 쪽으로 갈 것 같기도 하고 나한테 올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보통 저한테는 먼저 안 올 거예요. 왜냐면은 사람 심리상 구석자리보다는 십자자리부터 먼저 들어가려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제가 상대방 분들이었어도 저는 셋이나 아홉 시 칩니다. 훨씬 가까우니까. 예. 단지 그 이유 하나예요. 가까우니까. 그거 말고는 딱히 이유가 없죠. 가깝지 않으면은 칠 필요가 없죠, 저쪽은. 내가 볼 땐 아홉 시를 노릴 생각인 것 같은데. 계속 간다, 계속. 아, 메딕까지 갖춰졌다. 저렇게 하면서 나한테 오면은 진짜 마음이 아플 것 같은데 일단 저한테는 안 왔어요. 이럴 때일수록 빨리 째야 돼. 성큰 콜로니는 일단 누르지 말고. 이게 너무 왼쪽에만 드론이 많이 붙어있어. 아홉 시 막을 수 있나? 벙커 더 필요할 것 같은데. 뭐 링을 찍어. 링 찍을 바에는 드론이라도 더 째가지고 히드라 뽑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링 가봤자 이거 도와줄 수가 없어. 헬프 안 돼 이거. 마린 질러서 다 녹죠. 히드라를 찍어야죠. 예. 저거 어떻게 막냐 근데. 어, 벙커 잘 지었다. 오, 좋아 좋아. 이제 히드라 나오니까 한 타이밍 있어요. 히드라 한 두세 부대 정도까지 쌓이면은 한 타이밍 있습니다. 기다리세요. 예. 이게 돼야죠, 업그레이드가.
됐다. 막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벙커 많아서. 이제 히드라 가면은 어, 탱크 잡아야 돼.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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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탱크만 잡으면 오케이, 탱크 끊었다. 위에 저건 또 뭐야? 몰래 barrack이야? 와, 몰래 barrack까지 했네. 아홉 시를 아예 그냥 끝내려고 작정을 했구나. 어, 파괴해주고. 안돼 안돼 안돼. 드론 찍자. 아홉 시는 막은 것 같아, 이 정도면. 추가 병력 끊어. 세 시가 위험해 보이는데 이거? 탑에 드랍 당했네. 이거는 드랍으로 가야 돼요. 막았네. Terran 간다. 이건 Terran 가야 돼요. 지금 한시가 뻘짓을 많이 했기 때문에 한시가 병력이 많이 없어요. lurker 업그레이드도 해주고. 무브 무브 쭉쭉 올라가서 벙커 아무것도 없네. 쭉쭉 올라갑니다. 나이스. 이러면 유리하죠. 예. 드론 찍고 가스 한 세 개 정도만 더 추가적으로 올려주면서 hive tech 올리, 올리도록 할게요. 드론 더 뽑고 hatchery hatchery hatchery. 자, 이러면서 이제 드랍 업그레이드도 될 거란 말이에요. drop up 되면은 센터만 잡고 있자 일단은.
drop으로 바로 끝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는데, overlord 시야 좀 해놓고 드론 좀 더 찍자. 부유하게 해야지. hatchery 잔뜩 올려주고 퀸도 좀 뽑을까요? 제가 볼 때 퀸도 뽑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업그레이드부터. 저글링 발업도 하고 지금 째는 타이밍이에요. 무리는 하지 말자. lurker 좀 일단 좀 만들고. 일로 와봐. 센터가 있지 말고 이쪽으로. 여기 있는 히드라들 다 일로 와. 어우, 왜 쳐 그거. lurker 좀 만들어주고 히드라 뽑고요. 히드라 lurker drop 한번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면서 뭐 guardian 준비해도 되겠죠? 고테크 유닛 guardian 업그레이드 해주고 퀸도 뽑아주고 가스 파주고. 가스는 풀가스 팔게요. 왜냐면 guardian을 뽑을 거면은 풀가스가 필요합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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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 시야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부대 정도만 여기다 갖다 놓고 나머지 히드라 나오면은 이제 예, 럴커와 함께 drop을 타타타 가자 drop. 자, 일단 정면을 좀 두드립니다. 정면 좀 두드려 주면서 drop을 갈 거예요. 여기 가가지고 lurker 여기 변태 해놓고 저희 신경 쓰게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drop 들어가는 거죠. 본진에 뭐 별거 없네. 앉아주세요. 예. 앉아주시고 앉아주시고.
끝났죠, 여기는 뭐. 네, 끝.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태워서 태워서 한시 쪽으로 가면 되겠죠. 빨리 타 안 탄 됐으면. 가자. 이러면서 뮤탈리스크 해주면 되겠죠. 근데 그냥 퀸 사용할게요. 퀸. 퀸 가지고 놀아야 되겠다. 또 이것도 정면 두드려 주면서 드랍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Parasite로 시야 좀 한번 볼까요? Parasite 한번 걸어주고. 아, 저거 빨리 봤어야 되는데. 이쪽으로 가서 드랍 가야 되겠다. 정면 두드리면서. 그러면서 퀸 잔뜩 뽑고 broodling 업그레이드도 해주고. 가자 드랍. 옆구리 정면에 다시 한번 lurker 만들어주고. 앉아주고 긁고 긁고. 이제 lurker 안 보여요 이제. 넥서스 강제 어택. 와, 넥서스 왜 이렇게 많아? 수고하셨습니다.